남편의 속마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위기의 부부 남편의 속마음, 사람들에게 거부당할까 두렵다.
그런 마음이 있으셨어요?
예, 예. 제가 12년 동안은 이제 이런 것이 몰라서 이제 단순하게 이제 무식해서 그냥 이렇게 제 아내에게 하던 대로 이렇게 했는데, 제 아내가 관계 속에서 제 아내가 이제 먼저 저에게 변화되는 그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원인을 한번 찾게 되는데요. 제 아내를 어디 못 나가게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제가 장애인으로 살아오면서 다른 사람이 나를 거부하면 어떻게 할까?
음.
그런 사랑을 거부당할까 두려워하는 그 상처, 불안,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었고, 또 한 가지는 저희 아버지가 저를, 저 장애인, 저를 아들을 왕복 5km 통학거리를 6년 개근시켜 주셨던 저희 아버지가 저 중학교 2학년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리고 저희 큰형은, 장손 큰형은 저 광나루에 수영하다가 익사를 했어요. 이런 것들을 제가 경험하면서 그렇죠.
상처가 많으셨군요.
그런 누가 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예,
사랑하는 사람이 날 떠나는 것.
음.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불안해하는 그런
불안해하는. 음.
와.
것들이 저에게 작용이 돼서 어느 정도였냐면, 제 아내가 독일에서 자전거를 타고 좀 학교 간다는데 저희 아버지가 자전거 타고 가시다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잖아요.
예.
자전거 절대 안 된다고, 무섭다, 위험하다고.
음,
그래서 제 아내에게 자전거도 사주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바로 그런 것들이 저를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음,
음.
저를 움직이고 있는 보이지 않는 힘이 바로 이런 사랑을 거부당할까 두려워하는 그 상처가 저를 움직이고, 저는 그건 모르죠. 12년 동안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저의 행동 속에서 나오는 이 행동이 진짜인 줄 알고, 그래서 제 아내가 동기부여를 하면 당신 그것 때문에 잘못했잖아.
음, 음.
사실은 나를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 바로 두려움과 그런
아.
근데 부인께서는 남편의
상처였던.
예.
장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은 이게 이제 유형의 장애잖아요. 유형이 보여지는 장애. 그러니까 보여지는 장애 때문에 제가 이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정말.
네.
물론 불편한 건 너무 많죠. 비가 와도 제가 우산 이렇게 들고 제가 무거운 거 다 들어야 되고, 뭐 정말 어디 나갔다가 오면은 애들 자고 있으면 애들 뭐 다 제가 이렇게 안 하다가 해야 되고, 뭐 사실은 불편한 거는 너무나 많아요.
아.
그러나 그 불편함 때문에 제가 이혼하고 싶고 저 남자 미워 죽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이 무형의 장애, 예, 이 안에, 내면에.
마음속 두려움.
예. 이런 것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파생되어진 여러 가지, 물론 뭐 그 장애뿐만이 아니라 이제 물론 원가족에서부터 온 여러 가지들이 또 도합해서이겠지만 그런 내면의 장애 때문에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예전 같은 경우 우리 첫째, 둘째, 셋째 아이 때는 아빠를 어렸을 때 창피해했거든요. 그거는 곧 아빠가 장애를 창피해했었는데 장애를 창피한 것이 아니라 내면을 창피했던 거더라고요. 결국은. 지금 보면은 지금은 우리 아빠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고, 예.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계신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 멀쩡하신 남편 두고 또 멀쩡하신 아내 두고 사시지만 다 사실은 우리가 무형의 장애인으로 네, 살고 있는데 무형의 장애가 어떤 것이, 내가 어떤 무형의 장애를 갖고 있는지를 알아야만 치료가 되어지고 또 그것을 행동을 바꿔서 제가 살 수가 있더라고요.
마음속에 다 있죠. 병든 부분이. 중요하죠.
제가 그러니까 저의 무형의 장애를 먼저 깨닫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살게 된 거죠.
예. 아. 아유, 두 분이 아주 절절하게 말씀하시는데 그럼 두 번째
네.
네.
남편의 속마음 보겠습니다.
자, 나를 무시하는 사람을 용서할 수 없다. 실제로 이런 상황을 겪으셨으니까 이런 말씀을 하신 거겠죠?
네. 예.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서 가방을 들고 지팡이를 짚고 학교를 가면 친구들이 저를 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아버지가 같이 계셨기 때문에 저를 놀리질 못해요. 그런데 지팡이를 짚고 하면 병신이라고 놀리고 쩔뚝발이라고 놀리고.
그때는 참 나빴어요.
예.
예, 모르고 그랬지만.
그리고 동네 아줌마들은 보면서 아, 땀 흘리면서 학교 가는데 참 안 됐다 그러면서 쯧쯧쯧 하면서 하는 소리, 장애인들은 성질이 고약하고 다루기가 힘들어. 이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개발해 놓은 게 있어요. 웃자. 그 친구들이 저를 놀릴 때 이 지팡이를 갖고 뒤통수를 쳐보고 싶은 그런 막 분노가 끓어오르는데, 야, 너 수업 잘 들었냐? 한번 웃어줄 때. 저를 놀리던 친구들이 저를 이해해주는 친구들로 변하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밖에 나가서는 굉장히 나이스한 사람입니다.
아주 좋은 사람인데.
예, 밖에 나가서는 굉장히 다른 사람을 하고 잘 이렇게 섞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 어느 순간 나를 누가 무시한다. 근데 보통 내가 이걸 봐서 내 권위에 눌리는 사람한테는 예, 예, 알았습니다. 그냥 웃고 넘어가요.
접는데.
예, 예. 그렇게 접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나한테 이럴 사람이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예를 들어서, 예,
아까 그 독일의 경찰관 아저씨도 예.
뭐 경찰들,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 아니면 주유소 직원들, 뭐 옛날에
아이고.
동네,
동네 이제 주차하다가도 뭐 이렇게 하고, 예.
이 땅이 네 땅이냐, 이렇게 늘 싸우시고.
그리고, 예.
<laughs>
이제 이럴 때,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또 이 분노가 올라요.
혈기가 올라오고.
아, 맞아요. 그러니까 주차나 이런 문제로 싸울 때 예상 외로 크게 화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왜 저러시지?
그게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화가 날 때가 언제예요?
그랬는데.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할 때예요.
예.
예.
내가 누군데 이렇게 대접하냐 그 말이에요.
예.
김 선생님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겉으로는 참 강해 보이고 정말 자존감도 높아 보이지만 그 속에는 정말 컴플렉스도 있고 상처가 많은 정말 힘들었겠다.
네. 예. 맞습니다. 예.
투쟁의 역사 같아. 살아온 역사가.
아니, 실제로 지리산 종주도 하시고 설악산 등반도
예, 예,
아, 그래요?
하셨대요.
예.
아니, 그걸 오르셨단 말이에요?
예, 예.
그것도 어찌 보면은 내가 괜찮아.
그렇죠.
이걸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투쟁의 역사였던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예.
그 속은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러셨어요?
예. 저는 사실 그렇게 해서 장애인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약대 합격하고도 신체검사에서 떨어졌거든요.
아, 약학대학에서.
옛날에는 신체검사 있었잖아요.
그랬죠. 예, 예.
예.
아, 원래는 그러면 이제 약대를 가고 싶어 하셨던.
예, 아니, 저는 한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아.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장애인으로 탁 이렇게 감추고, 이제 열심히 돈을 벌 수 있잖아요.
가리고.
근데 한의사는 안 된대요. 그 약대는 어떠냐고 그러니까 뭐 시험만 잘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 대학교 시험 봐서 합격했는데 신체검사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한 해 재수하면서 그럼 뭐 서울에 약대가 한두 개냐. 내가 또 와서 다른 데 가지. 그런데 그 다음에 서울에 약대가 있는 학교 다 찾아가면서 그 시험은 잘 볼 테니까 신체검사에서만 문제 삼지 말아달라고 사정하고 다녔는데 어느 대학교도 저에게 시험 볼 자격을 주는 데가 없어서 사실은 약대생이 드는 것도 포기하고, 그리고 이제 대학도 장애인이기 때문에 대학도 못 들어간다 이렇게 포기하고 있었을 때, 그러면 당시에 우주의 신비가 아주 관심이 많았었을 때라 그럼 천문학을 하자 하고 연세대학교 천문기상학과에 들어갈 수 있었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무시를 많이 당하셨기 때문에 집에서 저희가 좀, 우리 남편이 뭐 당신 뭐 못 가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렇게 순종해야지 되는데 안 하면 무시해 이러고서 혈기가
그러니까, 예. 예.
네.
나는 거죠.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는.
네, 지금이야 사실 신체의 장애를 가지고 입시에서 거부한다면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일이지만 옛날이니까.
예, 예. 그러면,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연세대학교 들어갈 때도요, 저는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갈 뻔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그 천문기상학과 교수님이 장애인이라고 공부할 기회마저 박탈하면 안 된다고 주장해 주셔서 저는 간신히 부적격 부적격 하다가 천문기상학과 합격이 되었는데,
그렇죠. 아유, 그런 일이
그런 일이.
그것 때문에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전국에 있는 유명한 사람 다 돌아다녔어요.
있었군요. 일부러.
예, 지리산 종주도 해보고요.
어.
설악산 대청봉도 오르면서 저 고등학교 때 저를 같이 인도해 주셨던 김일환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저를 등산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가면 이제 지팡이 짚고 가면, 요즘도 산에 가면 사람들이 아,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그런데 저는 속으로 여러분들은 두 발로 가지만 나는 네 발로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다 할 수 있거든요 라고 하는 것을 그냥 속으로 외치면서
아.
음.
아까 투쟁의 역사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양면이 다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사실은 그 좌절에 대한 분노들이 지금의 나를 있게 하는 원동력도 되었어요.
예, 예.
열심히 공부하셨으니까.
그렇죠.
네.
예. 지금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그 힘도 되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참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런
아유.
그렇죠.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상처 없는 영혼이 어디 있으랴 그 식구가 번뜩 생각이 나네요. 근데 교수님이 이러셨던 동안 또 부인은 어떠셨을지 부인의 속마음 보겠습니다.
그럼요. 자, 위기의 부부 부인의 속마음입니다. 나만큼 잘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예.
<laughs> 네, 제가 굉장히 그렇게 강하죠.
예.
그러니까 저 또한 남편한테 잘 참고 있으니까, 제 스스로가 또 아이들한테도 아이들이 막 땡깡 부리면은 제가 잘 참고 있다가 나중에 결국에는 사실은 우리는 다 참고 있다는 건 스프링처럼 눌렀다가 한꺼번에 폭파하는 거잖아요.
뗐을 때도.
저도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렇지만 내 내면은 나 같은 사람 없어. 내가 이놈의 집구석, 정말 집구석에서 다, 나 빼놓고는 다 비정상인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네.
나나 되니까 진짜.
맞아요. 나 같은 애가 여기서 살고 있어. 막 이러는 거예요. 이랬죠.
그러니까 마음속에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교만함이 조금 싹 트고 내가 누군데 뭐 이런 마음.
네. 엄청 교만하죠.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예.
네네.
그게 전달이 됐겠죠? 교수님한테도? 부인이 사실은 그런 생각.
듣고 싶은 것만 들으신다잖아요.
아니, 우리 남편은, 전달이 안 되죠.
<laughs>
왜냐하면 남편이 워낙 무서워서 남편한테는 별로 말을 못 해요.
전혀.
예, 예.
아.
우리 남편이 예를 들어서 예, 제가 설거지하고 있는데 우리 남편은 이제 어디서 배운 거는 잘 써먹어요. 뭐 남편은 스킨십을 해야 된 여자들은 그걸 좋아한다.
어. 음.
제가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 남편이 뒤에 와서 여보 사랑해 그래요.
다가와요. 네.
그러면은 저는 <laughs> 그 설거지를 그냥 꽉 부서뜨리고 싶어요. 사랑한단 말 100번 1000번 하지 말고 설거지 한 번 좀 해줘봐.
아우, 맞아. 아우, 맞아요.
<laughs> 이 말을 막 하고 싶지만 저는 그렇게 하면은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예.
또 새벽 4시까지.
밤새도록 또 시달리니까. 예, 새벽 4시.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건 교수님만 그러신 게 아니라 저도 그런 생각까지 잘 못하거든요.
예.
안아줄 수는 있지만은.
여보세요. 설거지 한 번이 사랑의 100번. 그죠? 신민아 씨 그죠?
네. 아, 그럼요.
여자들은.
해야 됩니다.
예.
예.
요즘에는 남자들이 그러지 않습니다. 왜 이러세요?
원효 씨는 해요? 김원효 씨는 해요?
안 하면은 하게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아이들도 교육의 힘이 중요하지만 부부간에도 서로 이렇게 교육이라고 표현하면 웃기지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게 하고 나도 그만큼 감사를 표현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도와가면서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예.
네.
그럼요, 그럼요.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지금은 너무 잘 도와주시죠.
지금은, 예. 아, 지금은.
아, 설거지요?
여보, 지금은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예, 시간이 있으실 때 여보 내가 뭐 할 거 없어? 여보 내가 도와줄게. 지금은 뭐 너무나 너무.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왜 몰랐냐면 저는 결혼하면서 한번 결혼을 하려고 하는 자매하고도 결혼을 못했거든요.
예, 예.
괜찮.
왜냐하면 그 장애인하고 결혼하면 결혼 생활도 지장이 있고 자녀들도 불구가 될 수 있다고 그 집 부모들이 반대해서 이 자매가 아니라 다른
아.
<laughs>
자매하고 결혼하려고 했는데 결혼을 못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제 아내의 선택을 받은 순간 우리 가정의 최고의 목표는 행복한 가정.
아.
그거였는데 저에게 있어서 행복한 가정은 뭐냐면 저는 제가 교수로서 충북대학교 교수로서 강의 잘하고 연구 잘하면 내가 학교에서 잘 나가면 우리 가정은 당연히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리고 그래서 학교 생활 잘했습니다. 잘하고 12년 동안 잘했어요.
네, 예.
잘하고 있었는데 제 아내가 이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저는 몰랐었던 거예요.
예.
근데 교수님, 아니, 박사님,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렇죠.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늘 자기식대로, 특히 우리 영기 씨도 그렇고 미라 씨도 그런데요. 내가 볼 때는 남편이 그렇게 강하게 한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 아내의 책임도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음,
본인은 전달이 안 됐다 그러지만 인간은 입으로 전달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느낌으로 남편이 압니다. 어? 아, 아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더 강하게 행동을 하게 되거든요. 아마 그런 것도 일조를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그러게요. 그렇다면 당시 또 부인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 있었는지 하나 더 보겠습니다.
네. 사랑을 주는 방법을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셨네요.
그러셨어요.
네, 사랑을 주는 방법을 몰랐죠. 아, 제 원래 생긴 대로, 우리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이가 이제 제가 이제 음악회 끝나고 저녁 때 막 그 립세션까지 하고 오면 굉장히 늦어요. 그러면 늦은 시간에 이렇게 들어오면 아이가 안 자고 있는 거예요.
예.
11시가 넘었는데. 그러면 제 입에서 뭐가 나오냐면, 너 왜 안 자? 어? 너 내일 또, 아니, 일어나라고 할 때 못 일어날 거 아니야. 그런데 또 옆에서 어머니가 한 수 더 드세요. 얘가 오늘 낮에 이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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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면은, 너 오늘도 또 할머니 힘들게 했어? 이러면, 그러면 얘가 이제 울기 시작하잖아요. 너 뭘 잘했다고 울어. 너 여태까지 자지도 않고서는, 이제.
엄마 무서워요.
네.
<laughs>
<laughs> 이러고서는 이제 제가 그럼 빨리 자자 이러고서 제가 이제 재워요.
아.
그럼 뭐 훌쩍훌쩍 우느라고 막 못 자는 걸 우느라고 막 한 시간이 넘게 걸리면은 내가 속에서 막 분통이 터지는 거예요, 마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변화되어지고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아이가 이제 똑같이 안 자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때처럼 감정은 내가 힘들으니까 막 너 왜 안 자고 있어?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하고 싶은데.
그런데 어떻게 제가 이제 바뀌어지냐면은 어머, 우리 딸 안 자고 있었네. 너무너무 고마워. 내가 오면서 어머, 우리 딸 한 번도 못 봤는데 우리 딸 보고 싶어서 안 잤으면 좋겠는데 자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왔었는데 어머, 우리 딸 안 자줘서 너무 고맙다. 아싸! 막 이러면서 이 아이랑 막 빙글빙글빙글 한 번 돌고 우리 딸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아,
그리고 제가 안아주면서 조금 이제 조금 뭐 5분 정도 얘기하다가 어머, 시간이 이렇게 됐네. 우리 딸 자야 되겠다. 이러면은요. 정말 1, 2분도 안 돼서 코를
맞아요.
그렇죠.
드르렁드르렁 골고 자는 거예요.
행복하죠, 아이가.
그럴 때마다 제가 얼마나 예전에 얼마나 나쁜 엄마였는지, 얼마나 사랑이라는 걸 눈꽃만큼도 주지 못하는 엄마였는지 제가 계속 알아가게 됐죠.
아유, 셋째 우리 여림 씨가 계속 울고 있어요. 왜 이렇게 눈물이 나요?
<laughs> 우리 어린이한테 제일 많이 그랬죠.
응. 무슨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나요?
아, 네. 아, 근데 지금은 진짜 행복한데, 아, 그땐 그랬구나. 아, 그때는 진짜 많이 울었구나.
많이 힘들었죠.
<laughs> 이런
네.
아, 맞아. 많이 울어.
생각이 지금 갑자기 나가지고.
<laughs>
예. 엄마 아빠가 그러면 어떻게 달라지게 되셨는지 우리 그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보겠습니다.
자, 이혼 위기를 극복한 두 분입니다. 엄마 아빠는 공사 중이다.
결혼 12년 차에 12년 되던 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아까 잠시 말씀을 하셨는데 마음속에서 뭐가
네, 네. 이제 저희 남편이 혈기가 내는 사람들은 보면은 말할 때 정말 핏대가 오르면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면서 그냥 막 쏟아붓는 거잖아요. 그럴 때 정말 뼈가 녹아 내려가는 그런 이제 상처를 계속 받는데 정말 혀는 쉬지 아니하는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한 그 혀가 바로 우리 남편의 혀여서 제가 우리 남편의 혀를 정말 너무너무 미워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제가 그 고통 가운데서 도대체 우리 남편 언제 바뀌나, 그날도 제가 이제 남편하고 조그만한 것으로 다투는데 우리 남편이 또 혈기가 나서 어마어마하게 상처를 받아서 제가 이제 막 너무나 통곡을 하고 울면서 우리 남편이 언제 바뀌나, 우리 남편이 언제 바뀌나 통곡하고 있을 때 제 안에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미라야, 그렇지. 쟤 힘들지? 저의 입이 힘들지? 그래. 나도 그 혀가 정말 힘들다. 그런데 미라야, 너 그거 아니? 남편의 그 혀가 바로 너의 혀와 똑같다는 거 아니? 이렇게, 이런 음성이 들려왔어요. 내가 어떻게 우리 남편의 혀를 얼마나 미워하는데 그 혀가 나의 혀랑 똑같다고 하는 그게 왜 그럴까라고, 무슨 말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제 자녀에게 어떤 말을 쓰고 있는지 그때부터 막 슬라이드처럼 이렇게 보여지기 시작하는데, 우리 남편 때문에 그 혀 때문에 제가 받은 그 상처가 말할 수 없었는데 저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어마어마 나보다 더 놀랍게 예, 상처를 받고 있다는 것이 그 시간에 막 보여지면서 제가 이제 너무나 너무나 많이 통곡하고 울게 되었죠.
아이들이.
그래서 예, 아빠.
그 엄마는 그러셨고 아빠는요?
예, 이제 저는 제 아내가 그러면서 저한테 반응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어느 정도 혈기를 내면 그때는 12년 정도 두면 이제 제 아내가 딱 입을 닫습니다. 그럼 이제 그 사인이에요. 그럼 여보 당신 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뭐 해줬으면 안 좋겠어. 이제 그러면서 뭐 화를 내는 목소리를 톤을 높여서 얘기하는 제 아내가 아니니까 자꾸 조근조근하게 얘기하지만 그것이 저한테는 항상 찔리는 모습으로 들렸는데, 예.
오히려.
그런데 어느 순간 제 아내가 찔리를 찔렀는 거예요. 그 어느 순간 여보 내가 당신하고 이렇게 아까 화냈는데 그런 모습이 나한테도 있더라고.
음.
내가 그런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아들에게, 우리 딸에게 하고 있더라고. 이렇게 반응이 달라지니까, 지금은 한번 찔러야 되는데 안 되네? 뭐 그러면서 제가 저 자신도 뒤돌아보게 됐어요.
음.
저는 제가 혈기 내는 것이 당연히 그때까지는 제 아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제가 화를 낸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런데 그때부터 나도 한번 그러면 그 혀가 어떻게 될까? 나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가졌었는데, 되돌아보면서 아, 내가 얼마나 내 아내에게 12년 동안 그렇게 독약을 먹였는가.
아.
내가
이건 정말 죄송합니다.
예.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예.
이게 내 탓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변화의 계기가 생기는 거죠.
예, 예.
우리는 특히 잘난 사람들일수록 상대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내는 보니까 피해자 의식을 갖고 사셨던 것 같아요. 이 잘난 아내가 내가 이 남편하고 산다면 그런 피해자 의식을 갖고 있고, 남편은 또 이 잘난 아내가 떠나는 데 대한 불안을 가지고 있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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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예, 예.
아.
이 두 사람이 그러니까 서로 상대가 바뀌어야 된다. 여기서 출발한 거거든요.
예.
사실은 결정은 자기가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것도 애들 탓을 해요.
예.
애들에서 남편 모습이 보이거든요.
예.
이게 또 감정이 기억하게 되고, 또 아이들 때문에 내 인생이 또 붙들려 있다 이런 생각도 하셨을 것 같고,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런 것들이 아마 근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서로 아, 이게 내 탓이구나 라는 걸 깨닫는 것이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교수님 오늘 이 자리에서도 사랑하는 아내에게 편지를 쓰셨다면서요.
예.
잠깐 좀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예.
편지 쓰신 적 있으세요? 네.
아, 편지요?
남편께서.
예, 자주 씁니다.
네. 아.
아, 네, 저희 남편은 제 생일 때나 또 기념일이라든지 늘 편지 자주 정말 사랑 고백 많이 해주시고요.
아, 정말요. 아, 달라진 이후에.
저희 남편이 아, 그렇지요. 네, 아니 사실은 그 전에도 사랑했다니까요, 엄청.
예.
근데 자기 식대로 사랑한 거죠. 내가 원하는 식대로 사랑해주는 게 아니라.
아. 아, 예, 예.
너무 사랑한 거죠, 너무.
예, 예.
<laughs>
자,
들어보겠습니다.
아유, 내 딸이 그냥 귀를 쫑긋 세우고 아빠를 바라보네요.
사랑하는 나의 여보, 나의 고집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당신에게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고백하고 싶군요. 신혼 시절을 돌이켜보니 나와 어렵게 결혼해준 당신에게 나는 마음과 입으로만 사랑을 하였지 정작 준 것은 상처뿐이었습니다. 늘 소리 지르며 무안을 주었지요. 여섯 자녀들 키우느라 힘든 당신이 주말이면 영화 구경 가자는 것도 아니고 주말이면 영화 한번 보고 싶다는 걸 부부는 같이 잠자리에 들어야 한다고 빨리 텔레비전 끄라고 화를 내며 못 보게 하였지요. 지금 생각하면 같은 시간에 잠자는 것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넷째 낳을 때 한 번만 친정에 가서 낳게 해달라고 두 달을 나에게 빌었어도 난 어찌 그렇게 반대했을까. 지금 생각해보면 당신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하였네요. 싸울 때도 밤새도록 당신이 내게 굴복하여 내 직성이 풀릴 때까지 밤새도록 고문하였던 나. 그 모든 것이 어릴 적 장애인으로 사랑을 거부당할까 두려워하고 무시당할까 봐 눈치 보며 살았던 내 상처와 불안 때문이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당신이 아니었으면 지금 나는 대학 교수로서 무늬만 행복한 사람이 되어 가족들에게 사랑은 주지 못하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고 강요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상처를 회복한 모습으로 어디든 당신과 함께 달려가는 지금 이 순간들이 나의 가장 큰 행복인 거 알지요? 지금도 가끔 화를 내는 남편이지만 이제 마누라 말 잘 들어서 손해보는 것 하나도 없다고 외치는 아내 바보가 되어버렸네요. 내가 내 잘못을 돌이켜 당신에게 미안하다고 고백할 때까지 기다려준 당신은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준 천사입니다. 여보, 사랑해요.
아유, 아내도 울고 또 자녀들도 따님들도 같이.
네.
근데 저기 우리 다섯째 누림이 우림이 엄마랑 같이 노래를 준비했다면서요? 노래 해줄 수 있어요?
네.
예.
엄마는 지금 한참 울고 계시는데, 네.
예.
열심히 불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가능할까요?
네.
그래도 준비한 거니까, 예.
네. 박수를 청해 듣겠습니다. 네. 우리 다섯째, 여섯째 딸과 함께 노래 부르십니다.
엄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엄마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너희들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너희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감사합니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이야기였는데 이렇게 용기를 내서 나와서 해주신 이 가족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참 뵙기 좋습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분 가운데 5분 추첨했습니다. 이분들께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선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수돌침대에서 백화점 상품권, 친환경 도자기 젠에서 백화점 상품권, 사임당 화장품에서 백화점 상품권, 금성출판사 푸른액 공방에서 백화점 상품권, 해피 700 평창 농특산물에서 백화점 상품권, 마산명산 몽구간장에서 백화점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신가족탐구 여러분이 나오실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은 전국 이야기대회 내 말 좀 들어봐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오신 기념으로 가족사진 찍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